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도 역시 요즘에 신축 빌라가 좀 오픈하는 현장이 많네요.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소재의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총 다섯 개 동 한 사십여 세대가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신축 빌라다 보니까 분양가, 실입주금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시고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위치적으로 주변이 다 이제 개발되고 있는 동네예요. 지구로 묶여서 아파트 단지가 많이 들어오는 그 인근에 위치한 동네도 있고요. 그리고 요 인근으로 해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아이씨가 또 뚫립니다. 그래서 어떤 교통 호재나 개발 호재 등을 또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기본적으로는 생활하실 만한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걸어가고 큰 마트나 어떤 편의시설들 다 걸어서 오 분 내에 이용이 가능하시고 도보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광역버스를 바로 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광역버스를 타셔도 음, 강남까지는 한 1시간 이삼십 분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생활권 괜찮다 하시는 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테라스 세대, 복층 테라스 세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 괜찮은, 어, 빌라들, 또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적극 추천드리면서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현관 공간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현관 사이즈는 뭐 크진 않지만 왼편에 신발장 세 칸 마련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한 가지 타일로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좀 세련된 느낌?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도 놓치지 않았네요. 이제 들어오시면 여기 중문이 이렇게 유리 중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자, 거실 공간 이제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전형적인 이렇게 쓰리 베이 타입이에요. 그래서 방과 그리고 안방과 거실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데 지금 거실이 이렇게, 네, 채광이 좋죠. 지금 오후가 좀 늦은 시간이어서 여기가 이제 서향 거실이고요. 어, 오후에 좀 햇살이 깊게 들어오죠. 전체적으로 지금 사이즈는 한 사 인용 정도 소파 충분히 들어오고 그리고 티비 놓으실 수 있는 아트 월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지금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가 케이씨씨라고 하셨죠?
네.
네. <laughs> 아직 손잡이가 안 달렸어요. 네, 그래도 지금 바닥이 약간 조금 톤을 잡아주는 강마루로 해서 조금 다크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조금 뭐랄까 무게감이 있어요. 이쪽 제가 주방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는 또 주방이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면은 이 우드톤을 다 살려서 조금 내추럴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가구들이 좀 시공되었고요. 여기가 지금 식탁 자리예요. 어, 사 인용보다 좀 큰 식탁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육 인용까지는 커버가 되는 자리가 나오고 있어서 주방 공간 넉넉하고요. 이 냉장고는 전시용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드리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그냥 하나짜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이렇게 딱 넣으셔도 좋고, 아니면 양문형 두 대 충분히 들어가겠죠?
네.
음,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엘지 광파 오븐 기본적으로 드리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는데 어, 하단부하고 상단부가 컬러감이 좀 달라요. 이 느낌도 참 좋네요. 그리고 위에는 지금 후드가 매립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쿡탑, 네, 삼 구짜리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여기가 지금 환기창이 넓게 좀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전면에는 이제 주택단지가 있어서 어, view도 나쁘진 않아요. 음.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이렇게 포켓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네, 일부가 다용도실이 요만큼이 지금 마루가 연장선으로 깔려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게끔 마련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가스 사용할 수 있고 애벌 빨래 할 수 있고, 근데 신발은 안 갈아 신어도 돼서 저는 그게 참 좋아요. 여기 앞에도 환기창이 있고 위에 수납장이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 이 공간이 이제 세탁실인데요. 여기 세탁기, 그다음에 건조기 올려서 쓸 수 있게끔 공간 딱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나름 분리가 되어 있어서 저는 그게 좀 좋네요. 여기 보조 주방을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머, 이 공간도 너무 귀엽다. 벽면이 그냥 도배 마감이 아니라 이렇게 나무 아트 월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위에를 보면은 picture rail이 다 이미 깔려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액자 같은 거 걸어두시기도 편리한 음, 현장입니다. 오, 여기 들어볼게요. 안방 침실하고 욕실로 네, 구성이 되어 있는 안방이고요. 침실은 지금 퀸 사이즈도 들어오고, 만약에 원한다 그러면 붙박이장을 이쪽 라인에 쭉 시공하고 침대를 여기 이렇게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에도 화장대를 쬐끄만하게 하나 놓을 수 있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화장대 놓기 좀 그렇다. 안에 여기 조금 이렇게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가 들어와 있으니까 옆에 화장품 놓고 사용도 가능하세요. 거울도 예쁜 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여기는 이제 수납을 해야 되겠죠. 수건 같은 거를. 네, 수납 공간 마련돼 있고 변기 마련돼 있고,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돼 있어요. 저는 안방 욕실에 이렇게 샤워 공간 마련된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아, <laughs> 환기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앞에 공용욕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공용욕실은 지금 인테리어 컨셉을 살짝 바꿔서 좀 산뜻하게 민트 컬러 사용하셨고, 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쪽에 방 보여드릴게요. 어, 방 두 개의 사이즈가 둘 다 비슷하긴 한데요. 이제 빌라의 평균적인 방 사이즈죠. 그래서 여기 디피된 것처럼 아이들 침대 하나, 뭐 여기 책상 하나, 여기 옷장 하나 놓으면은 사이즈는 충분히 딱 나오고요. 어, 다만 이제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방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 방이 조금 더 작아지는 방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자녀방으로 쓰신다 하면은 침대, 뭐 붙박이장, 책상 다 들어가요. 그래서 충분히 좀 응용이 가능하고, 이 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은 없습니다만, 여기 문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문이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높은, 네, 층고를 좀 맞춰가지고 제작한 문인 것 같은데, 이런 문 하나 때문에라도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기준층 빌라를 좀 소개해 드렸는데, 뭐 빌라도 주택도 많이 공사가 되고 있는 위치예요. 그만큼 앞으로 이 동네가 다 개발되면 어, 좀 동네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겠죠. 좀 그런 걸 생각하시고 초등학교 가까운 빌라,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가격이 합리적인 빌라 찾으신다 그러면 여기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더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